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여행 시작! 오이? 귀여운 미캉 트램. 여기 벚꽃은 색이 진짜 사쿠라사쿠라해요. 약간 연분홍? 근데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여기 길도 되게 한적해서 자전거 빌려서 다녀도 좋았겠다 싶어요. 원래 호텔에서 3시간 무료로 빌려준다 했거든요. 아쉽게도 치마라서 걸어갑니다. Dogoonsen 근처에 도고공원이 있어요. 엄청 크고 예쁜 것 같아요. 저게 도고온센역인가 봐요. 여기 엄청 조그매. 귀여워. 역에서 나오면 바로 이렇게 곧장 열차가 있어요. 주말에는 움직인대요. 그리고 그 건너편에 곧장 카라쿠리 시계가 있습니다. 얘도 정각마다 인형들이 나와서 춤을 춘다고 했거든요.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이따 와볼게요. 아마도 여기에 모든 귤 제품을 팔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마쓰야마에서만 할 수 있는 가차도 있어요. 와, 진짜 귀엽다. 아, 귤 수도꼭지 티셔츠. 도고 맥주도 팔고 있어요. 하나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게 뭔가 엄청 귀엽게 생긴 키링들도 있어요. 이게 찐 귀엽다. 그리고 시계 옆에 이렇게 무료 족욕탕도 있어요. 산책로를 지나서 보면 Dogoonsen 본관이 있습니다. 여기가 센과 치히로의 모티브가 된 도고온천입니다.
이렇게 많은 귤의 주스를 팔고 있어요. 귤의 가게도도 있어요. 이렇게 직접 수도꼭지를 틀어서 컵에 따라 마시는 시스템이에요. 가격이 달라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점점 비싸져서 400엔까지 있어. 이게 베니 마돈나라고 엄청 희귀한 품종이라는데 제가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무려 한 잔에 400엔이나 하는 오렌지 주스. 400엔까지 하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큰 차이를 모르겠는데. 맛은 있어요. Cheers. 이거야말로 찐 귀여운 온천과 귤의 조합. 일단은 시모나다역으로 갈 수 있는 마쓰야마역이 여긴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찾아왔고요. 원래 저렇게 무인 판매기에 사도 되는데 저는 여기 사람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서 사려고요. 그 이유는 이런 기념 티켓을 받을 수 있지롱.
の往復ですね。
はい。
こちら、松山から下田の行きとお帰りでご利用ください。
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옆에 엄청 작은 카페도 있어요. 시모나다역은 뭐가 아무것도 없는 동네라고 들었는데 뭐가 그래도 좀 있는데요?
여기가 노을이 그렇게 예쁘다고 해서 굳이 굳이 찾아왔습니다. 아니 지금 마쓰야마성에서 벚꽃 라이트업 행사하고 있다 해서 가고 있는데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어두워요. 오, 한다 한다. 엥? 아, 올라가야 되는 건가? 생각보다 별거 없는걸? 아, 잠깐만. 이거 얼린 귤인데 맛있대요. 이거 종류가 다 다르대요. 이게 선물용으로 많이 사가는 귤 사케예요. 핸드폰 고리를 잃어버려서 이걸로 새로 사서 달아야겠어요. 하나는 뭉크하고 있고 하나는 그냥 웃고 있어요. 극장당고 하나 먹어봐야지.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도미 오차즈케 한번 먹어볼게요. 왕 귀여운 오차즈케. 이 안에 도미가 들어있어요. 낚였어요. 아무것도 없는 모나카였어. 밥에 도미살이 섞여 있는 건가 봐요. 생각보다 도미향이 엄청 많이 나는데요? 맛있다. 갑자기 발견한 중고서점이에요. 어린이 동화책 하나 사려고요. 동화책 샀어요. 잊지 않을게 리틀 조시. 이걸로 일본어 공부 좀 해볼게요. 마쓰야마 성은 엄청 큰가 봐요. 오늘은 저쪽에 있는 니노마루 사적공원에 가려고 합니다. 근데 마쓰야마 성은 오사카 성이랑 다르게 진짜 고즈넉하고 사람도 없고 좋거든요. 근데 왜 없는지 알겠어. 너무 오르막길이야. 성인은 200엔이에요. 4월 말에 축제하나 봐요. 아, 역시 귤마을답게 사적공원 내에서도 귤나무가 있어요. 심지어 귤 종류가 다양한 것 같아요.
ケーキがまず2つですね。コーンが2点ですね。バタープレッツェルが1点と2点ですね。
시간 한정 모찌 포테토. 여기는 무게 판매래요. 프리미엄 가차인데 마그넷 가차예요. 저는 귤을 갖고 싶어요. 뽑아볼게요. 원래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왜 뜬금없는 비가 왔다?